자, 오늘 Y, 제이와이피 엔터. 이거는 뭐라고 읽어야 돼? 제이와이피 엔터는?
진영팍이라고 읽을 수, 읽을 수 있습니다.
아니, 진영팍 엔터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제이와이피 엔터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어? 제이와이피 엔터?
네.
엔터주가 괜찮았었나 봐요. 올해 트럼프 관세 압박에서 네, 기세 등등했던 업종 중 하나가 엔터주인데 관세 무풍지대였었는데 제이와이피 엔터가 못 올랐다 이거잖아요, 그동안. 그쵸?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부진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왜 부진했는가, 이거를 분석해 본다고 합니다. 김응태 기자와 만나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야기 좀 본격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식, 어, 시장 흐름 대충 조금 짚어줄까요?
네, 엔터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다뤘었는데, 제가 엔터주 다루면서 얘기했었던 게 바스켓 전략을 좀 얘기했습니다. 엔터주는 보통 네 개의 주요 회사가 주가가 비슷하게 흘러서 한 번에 묶어서 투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해서 얘기를 했는데,
맞아요. 네 개가 어디죠?
어, 에스엠, 하이브, 제이와이피, 와이지 이렇게 네 군데로 볼 수 있고요.
음. 아하. 네네네.
어, 근데 유독 이 네 가지 업체의 주가 흐름을 비교해 봤을 때, 이제 오월까지 봤을 때 제이와이피 엔터가 유독 주가가 좀 안 좋아서 좀 왜 이런 거를 분석해 볼까 하는데, 일단 일 분 올해 주가가 가장 크게 오른 엔터사는 에스엠이었습니다.
음, 음. 음. 음.
에스엠은 오늘 십이만 육백 원으로 거래를 마쳤는데, 이제 연초 주가에 비해서 육십팔 점 오 퍼센트, 그 칠십 퍼센트가량 오르-, 올랐고요.
음.
와이지 엔터도 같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오.
육십팔 점 오 퍼센트 올라서 어, 비슷, 어, 비슷한 주가 흐름을 보였고, 하이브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제이와이피 엔터는 단독으로 유일하게 구 점 오 퍼센트 한 자릿수 숫자의 상승률에 그쳤습니다.
뭐. 너무 많이 차이가 나네요.
네.
이 엔터주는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 네.
일단 엔터주 주가가 기본적으로 상승을 해서 왜 좋았는지를 설명하고, 그리고 왜 차이가 났는지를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음. 음. 음.
일단 앞서 말했다시피 이 관세 무풍지대라는 점이 엔터주에게 있어서 가장 큰 호재 요인으로 부각했고요.
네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어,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고, 지금은 이제 각 국가별로 상호 관세를 부과하기 위해서 협상 중인데, 이 엔터 같은 경우는 이제 무형의 콘텐츠이기 때문에 관세가 부과되지 않아서, 어, 좀 초반부터 좀 매수세가 좀 몰렸다고 볼 수 있고, 이제 두 번째 키워드는 한한령입니다.
음. 그치.
이제 중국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국내 아티스트의 팬미팅 행사가 좀 개최됐고, 앞으로 대규모 케이팝 행사가 개최될 것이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게 올 하반기에 한한, 한한령이 공식적으로 해제되면, 어, 중국으로 판로가 크게 넓혀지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엔터사들이 수혜를 입을 것이다 하면서 좀 미리 좀 매수세가 몰린 경향이 있고요.
아. 음.
그리고 엔터주의 주가가 최근에 갈렸던 이유 중에 가장 큰 하나가 이 바로 실적입니다. 일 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엔터주의 성과가 크게 갈렸는데요.
아. 그렇구나.
어, 가장 이제 성적이 좋았던, 주가 흐름이 좋았던 에스엠 같은 경우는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삼백이십육억 원을 기록해서 시장 전망치 백구십육억 원을 크게 웃돌았고요.
음.
음반과 공연 매출이 모두 성적이 좋아서, 어, 어, 주가가 좀 많이 올랐다고 볼 수 있고, 와이지 엔터도 마찬가지로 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어, 와이지 엔터 같은 경우는 엠디 굿즈 매출이 많이 늘어서 호실적을 기록했다고 분석되고요. 하이브, 하이브는 일 분기 실적이 시장 전망치에 비해서는, 음, 안 좋았지만, 별로였지만 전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증익 기조가 계속 유지된 걸로 나타났고, 또 중간중간 얘기가 나왔던 게 비티에스 완전체가 이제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컴백할 거다 하면서 이 얘기가 좀 주가 하방을 좀 끌어올린 걸로 분석되고,
별로였네요. 음. 음. 비티에스. 드디어 이제 다 제대로 하나 봐요.
아, 네네. 이제 하반기에
아, 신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JYP엔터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전년에 비해서 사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유일하게 이익이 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 그래서 왜 이익이 감소했나 분석해보면 신인 아티스트 보이그룹인 킥플립이 처음으로 데뷔하면서 이제 초기 프로모션 비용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좀 비용이 좀 줄었고, 또 박, 제이, 박진영 이제 예, <laughs> 제이와이피가 오디션 프로그램이 더 딴따라 요거를 제작하면서 제작비, 제작비가 지난해 사 분기부터 일 분기까지 계속 반영되면서 좀 이익은 크지 않은데 이제 비용이 좀 많이 늘어나서 실적이 안 좋아서 주가가 좀 부정적인 영향을 보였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제이와이피. <laughs> 음. 더 딴따라는 피디님 지금 하고 있어요? 방영? 안 하고 있죠.
예, 케이비에스에서 방영 같이 이제 제이와이피랑 같이 해서 방영을 했는데, 네, 거기서 나와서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제 선택된 분들이 이제 제이와이피 자회사에서 이제 계약을 하고 활동을 하는 그런 형태의 구조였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했어요. 아. 음. 이게 수익이 언제, 아, 수익이 발생이 안 해서 아직 비용만 인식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물어봤는데 이미 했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JYP엔터 앞으로 계속 이런 부진한 실적 흐름이 이어질 것이, 그, 것으로 예상을 하시는지 아니면 괜찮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시는지 한번 짚어볼게요.
이제 어제 제이와이피가 제일 나중에 이제 실적을 발표하면서, 어, 좀 시장이 좀 어떻게 흐를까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증권가에서는 이 분, 일 분기 실적이 안 좋았지만 이제 앞으로는 가장 좋아질 거다, 이렇게 좀 공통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음.
어, 실제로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를 한번 찾아보면 올해 이 분기 A, 제이와이피 엔터의 영업이익 전망치가 사백삼억 원으로 집계돼서 전년에 비해서 삼백삼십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아, 일 분기는 안 좋았는데 이 분기는 좋아지겠다.
네. 그러니까 일 분기는 감소했지만 이 분기부터는 좀 증가할 것이다.
음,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사상 최대 이익을 기록할 수도 있다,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 이 분기 실적이 일 분기에 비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이제 대형 아티스트의 활동이 중요한데, 어, 제이와이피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스트레이키즈가 이 보이그룹이 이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글로벌
음. 음. 그래요. 음, 아.
네, 엔시티의 대항마인 스트레이키즈가 어, 글로벌 투어를 이 분기부터 삼 분기에 집중적으로 개최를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 이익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아, 그래요? 음.
어, 최대 백삼십만 명을 모객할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이제 공연을 하면서 이제 그 관광객들이 응원봉이라던가 굿즈 판매를 좀 많이 판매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실적 개선 여력이 가파를 것이다.
응원봉. <laughs> 굿즈. 아, 네, 공연이 이 굿즈 판매로도 연결이 되는 거구나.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음, 그렇
네, 그 현장에 가서 네. 뭐 응원봉 요즘에 한 오만 원 정도까지 하기 때문에 네.
비싸더라고요. 예. 시위할 때도 많이 갖고 나와서 주변에서 이제 저희 같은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들은 이거 어디서 사는 거야? <laughs> 얼마야? <laughs> 사고 싶냐고요? 아니요. <laughs> 어디다 써 이거. <laughs> 예. 하반기 그러면 성장세 어떨지. 아니, 이 분기까지만 짚어주셨으니까 하반기 이후로도 한번 짚어볼게요.
네. 이 분기부터는 이제 스트레이키즈가 등장했다면 하반기에는 이제 걸그룹에서 이제 가장 큰 힘을 갖고 있는 트와이스가 이제 월드 투어를 시작해서 하반기에는 이제 트와이스가 담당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요.
음. 음. 아. 드디어 아는 가수가 나왔다. <laughs> 네.
네, 이제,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스트레이키즈하고 하이브가 이제 공연도 월드 투어도 하면서 신보를 발매하면서 음원이나 음반 그리고 공연이 골고루 좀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되고요.
음.
그리고 저연차 아티스트 중에서는 이제 엔믹스, 킥플립, 넥스지 이렇게 세 팀이 지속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공연과 음반에서 고루 좀 매출이 성장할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스트레이키즈 여기가 굉장한 데인가 보다. 이 분기 영업이익이 굉장히 늘어, 많이 늘어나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까? 지금 사도 될까? 뭐 이런 것들이 제일 사실, 어, 궁금하잖아요.
네.
어떻게 증권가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이제 증권가에서는 오늘 여러 개의 리포트를 발간을 했는데 이제 공통적으로 짚었던 거는 음. 보통 실적이 안 좋아지면 어, 목표 주가를 내리거나 그, 그러는 경향이 많은데 이번에는 한번 아, 어떤 증권사도 목표가를 내리는 증권사가 좀 없었고요.
음.
목표 주가 같은 경우는 이제 육, 육 개월 내지 일 년 후에 주가를 예상하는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목표 주가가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 요렇게 범위가 좀 나왔고 최대 구만 오천 원까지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분-, 분석했고요.
음.
어, 하반기에 좀 주가가 좀 오를 거라고 예상하는 거는 아까 앞 처음에 말, 말했던 한한령 해제가 공식화될 경우 좀 공식적으로 이제 엔터주가 크게 오를 것인데 그 중에서 가장 valuation 매력이 높은 제이와이피를 좀 주가가 저렴할 때 매수해야 된다 이런 전략을 어, 구-, 어, 구사하는 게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고, 그래서 좀 제가 벨-, 주가 valuation을 한번 엔터사별로 좀 분석을 해보니까 JYP 엔터의 십이 개월 주가 수익 비율이 십팔 점 칠 배로 다른 엔터사에 비해 좀 상대적으로 낮았고, 어, 반대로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삼십팔 점 팔 배, 와이지는 이십사 점 이 배, 에스엠은 십삼 점 구 배로 집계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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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하이브가, 하이브하고 와이지가 좀, 어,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좀 많이 오른 이유가 이 하반기에 비티에스 그리고 블랙핑크 완전체가 앞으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좀 주가에 선반영되면서 피이알이 높게 설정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에스엠 그리고, 어, 제이와이피 이렇게 두 종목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엔터주 바스켓 투자하는 것도 저번에 짚어주셨는데 종목별로도 이제 차별화된 매수 전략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네. 실적이 부진했지만 앞으로 어, 개선 여력이 크다라는 점, 그리고 valuation 매력이 크다라는 점 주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해준 김응태 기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